자, 그리고 여러분이 여태까지 풀었던 모든 문제들 중에 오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하니까 좀 빡센 문제 하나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위에 있는 대학이 무슨 대학이 있어요? 의대, 의대, 의대. 의대 중에서도 5대 의대 중에 하나로 불리는 울산대 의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대 의대가 현대 아산병원이랑 겹쳐져 있잖아요. 제가 되게 좋았던 적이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었죠. 엄마 모시고 울산대 병원에 갔는데 어떤 레지던트가 오더니 남휘종 선생님이시죠? 이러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자기가 이제 인터넷 강의를 들어서 저는 모르실 텐데 저는 인터넷 강의 선생님 강의를 들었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마 앞에서 되게 자랑스러운 그런 거 있죠. <laughs> 이제 왜 병원 갈 때는 의사 선생님이 더 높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슈퍼마켓에서 또 의사 선생님 만나면 그냥 바나나 사러 왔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 건데, 그게 아니라 병원에서는 레지던트라 할지라도 이제 뭔가 좀 더 좀 대단해 보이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가운 입고 막 이렇게. 레지던트가 진짜 멋있을 때가 언제냐면 너무 졸려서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잘 때였었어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3층에 탔어요. 7층에 내릴 겁니다. 4층 올라가는데 그새 잠깐 자는 거야. 7층에 딱 이러면 또 계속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와, 씨발 엘리베이터 4층 올라가는데 졸려서 잘 정도로 피곤하냐. 저러다 사람 죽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긴 들지만, 근데 하여튼 근데 좀 멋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아는 척 했었던 게 여러분도 울산대 의대를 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는 겁니다. 울산대 의대랑 가톨릭 의대는 수능 끝나고 같이 논술을 쳐요. 웃기는 대학입니다. 같이 같은 날 쳐요. 하나만 치라 이거지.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만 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렇게 치고 수능 끝나자마자 그 주 토요일 날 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나왔던 2014년도 기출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3인 정육면체가 있대요. 오케이. 자, S는 뭐예요? S는 중심이 B의 무게중심과 일치하는 정육면체 무게중심도 그 대각선들을 싹 다 있다 보면 생긴 녀석을 말하는 거죠. 무게중심이 일치하는 반지름이 얼마짜리밖에 안 된다고? 1인 녀석밖에 안 된대요. 그럼 그 안에 있겠네요. 서로 겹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생긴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B의 표면에서 어떻게 하라고? 한 점을 고르고요. 정육면체 한 점을 고르고요. S의 표면 세 점을 골라가지고 사면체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죠? 사면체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자. 골치 아프네. 자, 이제 3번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고 했었냐면 2루트 3인 정육면체라고 했었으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3, 루트 3, 루트 3만 생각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몇 개 있는 거라고 이렇게? 8개 있다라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2루트 3짜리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벽까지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대각선 이렇게 딱 때리면 이 길이 얼마? 루트 3, 루트 3, 루트 3이니까 3이 만들어져 있겠죠. 3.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생긴 겁니다. 한쪽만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중심을 S의 중심이 C라고 할까요? 이름을 B의 중심을 점 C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점 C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럼 이제 9S를 그리겠다는 거죠. 9S를 반지름 1짜리 9로 그리는 거니까 여기보다 짧게 해서 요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면 여기서 1짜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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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진 요런 그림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현재 그려져서 이 구는 지금 나름대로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닿지 않는 그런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정사면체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려고 합니다. 정사면체 부피는 어떻게 구하는 게 가장 클까요? 높이도 최대한 컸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밑변도 최대한 넓었으면 좋겠죠. 밑면도 최대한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는 9에서 3점을 골랐다고 칩시다. 9에서 3점을 고를 거고 한 점은 어디서 고를 거고? 정육면체에서 한 점을 고르겠죠. 그럼 일단 9에서 3점을 골랐을 때 그게 3점이니까 한 평면을 결정하겠지. 그치? 한 평면을 결정하겠지? 그러면 9의 단면인 뭐가 나오겠어? 원에 있겠지. 그럼 3점은 어디 위에 있다고? 항상 한 원 위에 있다. 한 원 위에 있을 때는 일단 첫 번째 이거부터 증명하시면 돼요. 한 원 위에 있을 때는 그 세 개 점이 상식적으로 뭐일 때가 제일 커지겠어요?
정삼각.
왜? 근데 이것도 은근히 어렵잖아요? 정삼각형일 때가 제일 크겠지, 상식적으로. 밑변과 높이가 최대야?
밑변은 고정.
밑변을 고정했을 때 높이가 최대가 맞죠? 이렇게 되는 것보다 당연히 이렇게 되는 게 크니까. 그쵸? 근데 이렇게 될 때도 그럼 마찬가지로 이때가 최대인 거, 이거보다는 이게 더 큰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절대부등식 중에 하나를 보통 많이 쓰는데 이건 그냥 참고로 알아놓으세요. 제가 절대부등식 수업할 때 하긴 했었어요. 그러나 다 까먹은 게 확실하니까 슬프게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이걸 R이라고 하시고요. 이걸 R이라고 하고 이걸 R이라고 해요. 이렇게 R, R, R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2분의 1의 R제곱에 sin 세타 1 더하기 2분의 1의 R제곱에 sin 세타 2 다시 2분의 1의 R제곱에 sin 세타 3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알겠죠? 이때 sin 세타 1 더하기 세타 2 더하기 세타 3는 얼마여야 된다? 항상 2파이 한 바퀴가 돌아가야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삼각형의 넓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2분의 1의 R제곱은 어떻게 한다고? 통일해버려요. sin 세타 1 더하기 sin 세타 2 더하기 sin 세타 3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오케이? 자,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은 2분의 1 R제곱 더하기 어떻게 때리면 되더라? 사인이 어떤 함수죠? 편의상 0부터 파이까지만 있다고 치자고요. 0부터 파이 말고 둔각 삼각형이, 그러니까 평각이 아니라 거꾸로 열각 삼각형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 너무 이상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넓이가 작아질 테니까 여기 세타 1, 2, 3는 i는 다 파이부터 0까지 있다라고 가정을 해놓고 나면 사인 함수가 어떻게 생겼다고 지금 보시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그러면 사인 세타 1하고 세타 2를 둘이 더해요. 둘이 더한 것보다 무조건 뭐가 커요? 평균 내서 키운 게 크죠. 그럼 세 개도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고?
사인에다가 뭐? 세타 1 더하기 세타 2 더하기 세타 3를 평균 낸 다음에 거기다 3배 해준 게 어떻게 된다? 더 같거나 크게 된다. 무슨 함수? 위로 볼록이다. 이거 무슨 부등식이라고 하게? 넌 안 배웠어요. 젠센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젠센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타 1하고 세타 2하고 세타 3가 뭐야? 서로 똑같을 때 성립합니다. 알겠죠? 똑같을 때 성립하니까 이게 얼마겠어요? 3분의 2파이 120도일 때 성립하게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은 항상 어떻게 된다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정삼각형일 때가 제일 최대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최대한 넓은 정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높이를 키우는 거죠. 근데 그렇게 세상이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단순한 문제일 거면 높이를 최대한 키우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삼각형이 저쪽 가 있고 이 점은 이쪽 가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3 해준 다음에, 그치? 1만큼 최대한 가는 거야. 그럼 높이가 제일 커지겠지. 근데 그럼 거기는 삼각형이 0이 될 거야. 넓이가 0이 돼버릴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높이를 키우면 키울수록 어떤 일이 생긴다? 삼각형 넓이가 작아지고 높이를 줄여서 삼각형을 제일 키워서 이렇게 딱 중간에 딱 오게 해버리면 높이가 어떻게 돼? 3밖에 안 된다는 효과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애매한 거지. 그럼 이제 어떻게 봐야 돼, 이거는? 정확하게 따져본 수밖에 없죠. 그 방법이 뭐냐? 자, 그래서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는 3분의 1이어야 되겠죠. 뿌리니까. 그럼 높이는 얼마예요? 3 더하기 x만큼. 얘 여기다 고정시키는 건 당연하고요. 쌤, 근데 얘가 여기 된다는 사실은 어떻게 해요? 그냥 말로 약간 부연 설명해 주시면 좀 더 좋고, 사실 정확하게 설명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만 가시면 되고, 3에서 어떻게? x만큼 더 가는 겁니다. 알겠죠? x만큼 더 가요. 이게 높이가 됐습니다. 그럼 x만큼 빠졌으니까 여기 뭐가 생겼겠어요? 여기 원이 생겼겠죠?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라고 얘들아? 1-x제곱의 루트겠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삼각형 넓이가 뭐가 된다 그랬어? 이걸 때가 최대가 된다 그랬었지? 이게 몇 도라고 이게? 120도. 120도니까 사인 120도면 얼마죠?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이었었습니다. 그럼 4분의 루트 3, 3 루트 3. 다시 4분의 3 루트 3. 이해 갑니까? 4분의 3 루트 3 r제곱이 들어가야 됩니다. r제곱이 뭐라고요? 1-x의 제곱이 된다고요. R제곱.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야? 밑변의 넓이의 최대값. 이게 높이의 높이. 그 다음 뿌리니까 이거의 최대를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쌤, 이거의 최대는 어떻게 구해요? 네, 미분하세요. 다항함수인데요. 아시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한 문제를 물어본 것 같지만 젠센 부등식도 엄밀하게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 최대값이 한쪽만 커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적으로 영향 줄 때 미분해서 풀어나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와중에 기하학적인, 입체적인 기하적인 생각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엄청 짧은 문제를 되게 어렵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한 문제는 1번이니까 제일 쉬웠겠죠? 네, 역대 제일 쉬웠으니까 이 문제 교재 골랐겠죠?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아, 울산대 의대 가려면 어느 정도 공부해야 되는지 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마지막 여러분과 나를 풀어봤던 예제 문제였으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겠죠. 첫날 수업부터 내가 울산대 의예과 문제 풀면 너네 기분이 어떻겠어요? 아, 씨발 수업 듣기 싫다 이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는 뭐 별거 아니구나 이런 자신감이 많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아까 수업 안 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뭐 안 했는지 기억나니? 정 12면체 이면각은 안 알려드렸었습니다. 그걸 지금부터 구해보시면 되겠습니다.